하린아. 왜? 저기. 어? 뭐야? 귀신! 귀신 맞지? 이리로 오진 않는 것 같은데.
사람 아니야?
사람? 화장실 갔을 때 게임에서 귀신 소리 났다고요? 그거 내가 튼 거야. 너는 저게 사람으로 보이니? 사람이 저러고 다닌다고?
그, 그런가?
이 얘기하는 거 아니야? 내가 낸 거야. 근데 저 사람 아까 그 영상에서 나온 피해자랑 닮지 않았어요?
왜 놀랬어? <laughs> 어, 그러네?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까 시청각실에서 본 영상 말이야? 음, 여기 있었구나. 피해자라니 무슨 말 하는 건지 전혀 모르겠네. 아까 그 영상에 나온 사람이랑 전혀 다르게 생겼는데.
음? 어, 무슨 소리야? 똑같이 생겼구만.
아니, 머리 길이가 다르잖아. 아까 그 사람은 단발이고. <clears throat> 사람인지 귀신인지 어두워서 잘은 안 보이지만 그래도 단발보단 훨씬 길어 보이는걸?
단발인데?
아, 말이 안 통하네. 너 단발이 뭔지 몰라?
아니, 뭘 날 뭘로 보는 거야? 지금 저 사람은 명백히 단발이라고.
그래, 하린아. 내가 보기에도 단발처럼 보여. 건이 거까지 무슨 소리야? 잠깐만, 성태야, 건아. 너희가 보고 있는 거 각각 설명해줄래? 어, 네. 음...
단발이라면은 스패너로 맞았었잖아.
파이프렌치겠지. 그건 나도 알아. 아까 영상에 나왔잖아.
그, 그렇지?
어, 성태형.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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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건아!
스패너로 맞았잖아 하면은 스패너로 맞아 죽는구나. 음. 머리핀! 머리핀으로 하고 있어.
머리핀이야? 그게 보여? 저렇게 멀리 있는데?
그래, 아까 거지 네가 주운 거 있잖아.
아, 이거요?
그래, 그거.
어, 진짜 머리핀이네. 이런 건 언제 주웠대? 아까 화장실에서 나올 때.
아니, 그게 중요하냐? 지금 이걸 하고 있다니까.
그렇게 말해도
아련. 오! 아, 쟤들 눈엔 저렇게 보이나 보구나.
어? 진우야, 봤지?
왜?
귀신이 바뀌었어. 못 봤어?
설마. 그 머리핀 한번 줘볼래?
이, 여기.
음, 역시 이게 아까 그 일기장에 적혀있던.
어, 아, 아빠한테 받았다던 그거 맞지? 아빠한테 받았다던 그 머리핀 맞지? 어, 사라졌어. 어디 갔지?
그거. 아, 재하 선배는 이거 못 만져보셨으니까.
근데 이거 음...
맞좀 알겠어?
글쎄 처음 보는데. 건이 너야말로 뭐 알아낸 건 없고?
아니, 오래됐고 부서졌다는 건 말고는.
음... 아까 그 영상에 이게 있었나?
없었던 것 같아. 근데 영상 각도나 상황을 생각해봤으면 그냥 안 보였을 수도 있고.
그러네. 그러면 가능성이 있긴 있는 거네. 뭐라고 해야 될까? 유품?
이게 그 사람 거라면? 그거 나 줄 수 있어?
네? 머리핀을요? 뭐하게요?
그래도 될 것 같아, 아리나.
그래? 아까 그 귀신 거 같던데 우리가 갖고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이제부터는 같이 다닐 거니까 괜찮을 거야. 아까처럼 또 혼자 갈까봐 그렇지. 그러시면 뭐 우리가 따라가면 되지.
그런가? 알았어. 자요.
고마워.
아이, 뭘 또. 됐어요.
저 봐, 저 봐. 내가 뭐랬어. 말하기가 무섭게 그냥 혼자 가버리잖아. <laughs>
따라가야겠지?
그러자.
아까 그거 대체 뭐였지?
그거?
뭐라고? 사, 사람? 귀신?
아, 그러게. 아무튼 그 사람이 왜?
역시 수위가 살해한 그 사람일까? 영상 내용처럼?
아마도.
그러면 뭐냐, 살해당한 거 귀신이 된 거지? 원한이 있다던가?
보통은.
근데 수위도 귀신이라며.
그러고 보니.
그치? 그러면 원래부터 귀신한테 죽은 건가?
음...
그러면 원한을 해결해줄 수가 없는 거 아니야?
수위 귀신의 원한을 풀어주면 되지 않을까?
오, 말이 된다. 수위 귀신이 사라지면 원한의 대상이 사라진다. 맞지?
음.
뭐가 말이 돼? 으, 자기를 죽인 귀신이 뭐가 이뻐서 원한을 풀어준다고 좋아하겠냐?
아, 왜 그러다 소리를 지르고 그래?
하여튼.
그런가? 가능할 것도 같았는데.
감이야?
아니.
그럼 안 믿을래.
하린아, 나 좀 뭐, 뭐 좀 물어봐도 돼?
뭔데?
아까 아빠한테서 받은 거라는 게 무슨 소리야?
어, 뭐가?
아, 그거 이것 때문이야. 아빠한테서 머리핀을 선물 받았다. 어, 이건 아까 구령대 앞에서 흩어진 뒤에 하린이랑 둘이 있을 때 찾은 거야. 아, 네. 머리핀이라. 그렇네요. 방금 그 사람이 일기장의 주인일 가능성이 높군요. 맞아.
헤어져 있을 때 찾은 건 안 보여줬었네. 미안, 깜빡했어. 아니야, 괜찮아.
야, 근데 그 사람이 맞아?
어?
그, 그 사람이 우리한테 뭘 부탁하고 있는 게 맞냐고.
어...
맞는 것 같은데?
맞겠지. 하라는 대로 해서 일기장을 찾았으니까.
그렇겠지? 그럼 근데 일기장만 찾으면 되는 거야? 다 모으면 나갈 수 있는 거지?
그건... 모르겠어.
신효진도 찾아야 되고 효진 이미 뒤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그, 그래. 찰나. <clears throat> 야, 너희들. 어, 준익이 형. 잘됐다. 안 그래도 니를 찾고 있었는데. 저희를요? 이거 받아.
어, 일기장이에요?
그래, 그래 보이길래 챙겨뒀어. 맞지?
맞는 것 같아요.
뭔 내용인지 좀 알겠어?
아직이요.
아직 덜 모은 건가?
그런 것 같아요.
어? 뭐야, 공지화도 있었네? 아는 척도 안 하는구만. 왜 그래?
어, 아니에요.
그래?
지금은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열쇠 찾으러. 열쇠. 이거 말씀하시는 거자면 너무 흑막 같지 않니? <laughs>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어, 그게 뭔데? 이건 지하실 열쇠인 것 같군. 어? 뭐야? 그건 줄 어떻게 알았어?
감으로요.
감이라니.
얘 감 진짜 좋긴 해요.
감이 좋은 정도가 아닌데 이 정도면? 어쨌든 찾는 수고는 덜었군.
어, 지야!
어, 뭐야? 찾았어?
지야!
야, 같이 가자 좀! 하, 빨리 쫓아가야겠군. 가지.
어, 네.
열쇠는 필요 없을 것 같다. 고맙군.
그러네요.
저 언니 진짜 정신없다. 친구를 찾았으니까. 그러게, 드디어 만나나 보네. 우리도 빨리 신효진 찾아야 되는데 어디 처박혀가지고 이렇게 코빼기도 안 보이는 거냐?
지하실.
네?
지하실에 가면 해결될 거야.
지하실에 숨었다?
글쎄.
아, 혹시 지하실에서 보셨어요? 그럴 수도 있겠다. 가봐요. 이봐요, 이봐요. 거기서 키 작은 남자애 봤죠? 아! 또, 또 입 다문다. 그 정도는 얘기해줘도 되잖아요. 일단 가보자, 하린아. 아니, 맨날 말을 하다 말잖아, 어? 사람이 말이야, 가장 빡치는 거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말을 하다 마는 거고. 거기 있을 것 같아. 감이야? 음. 이씨. 나도 따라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하린아. 너는 왜? 우리가 안 가본 데잖아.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
맞아!
아, 깜짝이야, 씨. 또, 또, 또 소리 지르고.
실타래가 분명해, 그 열쇠는.
지하실 열쇠가?
그래, 그거 우리 보고 지하로 가라고 말하는 거라고.
어, 그럴까? 음, 그 생각은 안 해봤네.
이씨, 니들 나만 갖고 자꾸 그러기야?
미안, 그럴 수도 있겠다. 어, 넌 어차피 간만 믿고 가자고 그러는 거잖아. 그래서 안 가게? 가야겠지만 김성태가 저러니까 괜히 가기가 싫어지는데.
이게!
하하. 빨리 재하 선배 따라가 보자. 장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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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없어졌어요. 아, 아.
아, 없어졌다니? 놓쳤다는 말이야?
네.
아우, 씨, 뭐야, 걔도 달리기 잘하냐? 네가 못 따라잡을 정도면?
지인은 달리기 못해요.
그래? 그럼 이 근처 어디 교실로 들어갔을 수도 있겠네. 어, 야! 말 좀 하고 들어가. 일단 찾아볼까?
네.
쫓아가. 찍. 오지마. 어?
이거 지우고 다시 쓴 거 맞죠?
음. 찝찝하게 이 타이밍에.
너희 친구와 관련된 말일지도 모르겠군.
지요? 이게요?
문제는 어느 쪽이 맞느냐는 건데.
야야, 같이 가. 쟤 대체 왜 저래? 아직 어느 게 맞는 말인지도 모르는데.
어쨌든 따라가보지. 흩어지면 또 찾으러 다녀야 하니까.
그렇겠죠.
어? 바닥 쪽에 뭐가 있네? 방금 뭐가 잠깐 나온 것 같은데? 어, 야, 너 아까 그 귀걸이 흘렸다.
어? 아니요, 저 갖고 있는데.
그래? 그럼 이건 뭐지? 나머지 한 짝이구나. 어? 그럼 이 방향이 맞는 건가?
아!
꼭 그렇다고는 할 순 없다. 언제 흘렸는지 모르는 거니까. 나도 알아, 이 새끼야. 어디 보자.
빼꼼. 야! 짜증나 죽겠네. 쟨 왜 저렇게 제멋대로지?
응? 잠깐만. 잘못 봤나? 돌아가. 더 이상 다가오지 마. 음, 제대로 찾아가고 있는 것 같군. 그렇다면 아까 그 낙서는...
이봐요, 안 가요?
지금 가지.
어? 이거 봐요. 벌써 늦게 나오니까 벌써 다음 교실에서 나오잖아요.
그렇군. 일단 합류하지.
그래요. 어? 뭐야, 왜 저래?
서두르지. 이건
말도 안 돼.
돌아가. 조금만 내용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역시.
일단 나가요.
어? 뭔가 갑자기 상쾌해졌다? 그렇군. 공기가 달라진 건가? 공기가 달라지다니? 정확히는 이 교실 안의 공기가 달랐다는 거겠지. 뭔 소리야, 씨.
진짜 몰라서들 그래요? 뭐? 피 냄새였잖아요.
어? 피라고?
어? 지, 지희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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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같이 가!
피 냄새였던 것 같지는 않은데.
야, 여기 문 열려있다. 여기에 있는 거 아니야? 지희야!
어! 지야! 지... 이야?
어!
지야!
이십팔 시 이럴 수가. 관문에 대해서는 알아봤어?
어, 네? 관문이요?
금음날 밤에 열린다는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처음에 하린이가 이야기했던 영계랑 통한다는 관문이요? 아, 그런 얘기가 있었지? 열세 개의 괴담을 전부 모으면 금음날 밤이 됐을 때 관문이 열려 끌려간다는 이야기.
야, 뭐야? 어제 뭐 말았어야지 오늘. 오늘 금요일 밤이잖아.
아이, 그러니까 온 거지. 우리 괴담 확인하러 온 거잖아. 그리고 금음은 내일이거든?
관문은 누구나 머릿속에 귀신 한둘쯤은 살고 있지? 그것들이 밖으로 나올 힘을 얻을 수 있는 장소를 말하는 거야. 머릿속에 귀신이 누구나 한둘쯤은 살고 있다고요? 아니요. 나지막한 경고, 커다란 경고.
뭔 소리야 또?
그건 지금 상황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머릿속에 사는 귀신이 밖으로 나온다? 괴담 말하는 거 아니야? 이야기로만 전해진 괴담이 실체화된다. 뭐 그런 거.
우리가 귀신을 생각할 때마다 그 귀신이 진짜 나온다는 거잖아. 뭐야? 왜 아무나 말이 없어? 깜짝 놀라서. 내가 그렇게 소리, 그 소리를 크게 말했나?
아니요, 그게 아니라.
어, 놀랬어. 그럴싸한데? 김성태가 웬일이래? 에이씨, 나도 가끔씩은 제대로 생각한다.
가끔은.
그래, 가끔은. 어.
아. 우리가 귀신을 생각할 때마다 정답이야. 근데 그러면 우리가 여태 몰랐을 리가 없잖아요. 엄청 유명해졌을 텐데 귀신이 있다고. 그러게, 괴담 모으는데도 꽤 개생, 고생했잖아.
부적.
부적이요?
설마 부적이 없어진 건가요?
아, 그 관문을 억제하던 부적이 있었던 거군요.
맞아. 삼 년 전 학교 지하에서 조선시대 때 만들어진 걸로 추정되는 골동품이 발견됐지. 그런데 그걸 치워버렸어.
그 골동품이 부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그 신문이 있었던 거구나.
무슨 신문?
아까 하린이 네가 챙긴 거 있잖아.
아, 이거?
부림신문?
어디 보자. 관문고 지하에서 사백 년 된 골동품 발견. 교장이 직권으로 국립박물관에 기증했다. 그 골동품이 아유, 냅뒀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겠지. 뭐 그랬겠지만. 그래서요? 삼 년 전에 부정 역할하는 골동품이 없어져서 귀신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렇지. 근데 그런 얘기들은 어떻게 알았어요? 뭐 관문이니 골동품이니? 공부했어. 어? 공부요? 이 학교는 관문에 세워진 학교야. 그건 나도 알아요. 그래서 귀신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하지만 모든 귀신이 넘어올 수 있는 건 아니야. 넘어올 수 있는 건 이쪽에서 불러낼 때뿐. 불러낼 때? 강령의식 같은 거야 얘기하는 거예요? 거울 두 개를 마주보게 놓는다거나? 다르게 표현하면 그래. 두려워하는 것이 현실에 나타나는 것. 두려워하는 것이 현실에? 어! 아까 성태도 얘기했잖아. 우리가 상상한 귀신이 실체화된다는 거. 아, 그러면 뭐야, 우리가 귀신을 만들어냈다는 거야? 확실히 그럴지도 몰라. 괴담에 대해서도 계속 생각하고 있었고. 그치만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귀신도 나타났잖아. 그럴까? 그게 할인이 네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생각한 거라면? 응? 음, 우리 중에 누구라도 겁에 질려서 귀신을 상상하면? 하긴. 왜 날 봐? 내, 내 뒤에 뭐 있는 거 아니지? 맨날 저러니까 우리도 아니지. 김성태는 어떻게 용케도 살아있냐, 저렇게 겁쟁인데. 갑자기 나를 왜 걸고 넘어져? <laughs> 머리핀을 갖고 있어서 괜찮았던 건 아닐까? 그런가? 그 귀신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게 다가 아닌 건가? 전부 다 나타나는 건 아니야. 그럼요. 관문 너머에 여기서 부른 조건에 맞는 귀신이 있어야만 넘어올 수 있어. 어. 그렇군요. 만들어내는 건 아닌 셈이로군요. 아, 뭔 소리야 또. 그러니까 괴담을 예로 들어서 우리가 아까 들었던 구두 소리 같은 거 있지? 응, 괴담에선 발소리라 그랬는데. 그런 거야. 우리가 생각했던 귀신이랑 일치하거나 혹은 비슷한 귀신이 있어야만 관문을 넘어서 그게 실체로 나타난다는 말이지. 뭐야, 그럼 괴담을 몰랐으면 오히려 적게 만날 수 있다는 거잖아. 그, 그러네. <laughs> 아니야. 아니에요? 오히려 여기저기서 나타나게 되지. 그런가? 그래서 괴담을 만든 거야. 음... 뭐, 뭐라고요? 재하 선배가요? 괴담을 이용해서 상상력을 제한하신 거군요. 상상의 제한을? 어! 그렇지. 또 또 또 뭔 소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한 여러 귀신들이 나타나서 돌아다니기 쉽지 않았거든. 관문의 작동 원리를 알아내고 소문을 퍼뜨리면 귀신이 나타나는 것을 미리 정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그래서 성공했어요? 아, 그래서 내가 조사한 곳을 위주로 괴담을 만들었지. 십삼을 불길한 숫자로 여긴다고 해서 열세 개를 만들었고.
어? 괴담은 열네 개인데요?
내가 만든 건 열세 개인데.
이거 봐봐요.
이거 거울 속에서 웃는 나는 처음 보는데.
어? 진짜요?
그러고 보니 한 장소에 괴담이 두 개나 있는 건 좀 이상하다 생각했어요. 어? 체육관도 그러지 않았었나?
아, 그건 괴담 하나, 한 개가 두 가지 버전인 거라고 했잖아.
이 거울 괴담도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런가? 그럼 역시 내가 그냥 하나를 못 모은 거였나? 아니, 잠깐만요. 그런 거라면 우리 처음 만났을 때 알려줬으면 좋았잖아요.
너희가 이미 괴담을 다 알고 있다고 들어서.
아, 그래도요. 이 얘기를 미리 알았으면 괴담 외에 귀신은 안 만났을 거 아니에요. 게다가 괴담 내용대로 나온다는 걸 알았으면 미리, 도, 미리 도망칠 준비도 할 수 있었고. 우린 지금 친구를 하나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지금도 그쪽 말만 믿고 지하로 내려가는 거고.
미안.
진짜 거기 신효진이 있는 거 맞죠?
아마도 너희가 그 친구가 무사할 거라고 믿었다면.
좋아요. 그러면은 열세 개를 다 모으면 끌려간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음, 아까 얘기했잖아요. 열세 개 괴담 다 알고 나면 금은밤날에 관문으로 끌려간다는 거.
그런 말은 한 적 없는데.
어? 뭐예요? 그럼 그 말은 누가?
소문이 퍼지면서 덧붙여진 거 아니야?
그런 게 어딨어?
소문이니까 체육관이나 거울 괴담처럼 와전됐을지도 모르지.
어이씨, 뭐야? 그럼 우리 왜 온 거야 여기?
하하. 음. 왜 그래 거나? 괴담 말인데요. 재하 선배가 전부 만들어서 퍼뜨리신 거 맞죠? 음, 그게 왜?
그럼 아까 하린이의 다이어리에 새로 생긴 괴담은...
그러네. 재하 선배 반응을 보면 괴담에 대해서, 그 괴담에 대해서는 이미 알고 계신 것 같았죠? 그런 것 같아. 근데 하린이가 적은 게 아니라 그랬고 갑자기 생긴 거였죠? 그것도 하린이 글씨체로? 음. 그럼 역시 귀신의 영향일까요? 아마도. 그럼 괜찮을 거야. 그렇다고 해도 우릴 도와준 거잖아.
물론 그렇지만...
알겠어요. 진우 선배 감을 믿을게요. <clears throat>
오늘도 그럼 혼자 다닌 거예요?
오늘은 좀 힘들었어. 사람이 많이 들어와서.
왜요? 왜 밤마다 여기 오는 거예요? 괴담까지 만들어가면서? 아, 또, 또, 또 입 다문다, 또!
무당이신 거 아니야? 많이 알고 계시고.
무당? 무당은 여자만 하는 거 아니었나?
그런가?
남자도 있어요. 음... 진짜 무당이에요? 그래서 하는 건가? 뭐예요? 대답을 못 하는 거예요?
자.
네? 일기장?
이천칠 년 삼월 십사일. 학교에서 집에 왔는데 재하의 얼굴이 상처투성이다. 아빠의 짓이겠지. 앞으로는 내가 올 때까지 근처 놀이터에서 놀고 있기로 했다. 왜 네가 이런 꼴을 당해야 하니? 누나가 미안해.
어? 재하라면 재하 선배요?
그럼 이 일기의 주인은? 나의 누나 공민하야.
누... 누나요? 아니! 이렇게 중요한 걸 왜 숨기고 있어서 왜 여태까지 말 안 했어요?
그러지 마, 하린아.
아니, 글쎄.
하씨, 됐다. 그럼 재하 선배는 누나를 찾기 위해서 오신 건가요? 아,
누나라.
삼 년 전에 누나가 실종됐어. 그리고 일 년 뒤에 아버지가 자살했지. 어? 그럼 아까 그 수위 아저씨가... 맞아.
어.
아버지는 당시에 근무하시던 이곳에서 투신 자살을 했고 누나도 실종됐던 날에 아버지를 만나고 온다고 말했거든. 그래서 이 학교에 오면 뭐라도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작년에 전학을 오신 거군요. 재하 선배는 그럼 여태까지 그 귀신들 중에 누가 누님이신지는 모르셨던 거죠?
어? 머리핀을 저희가 발견했으니까.
그러네. 너희가 와줘서 다행이야. 머리핀도 찾고 열쇠도 찾아줬으니까. 무슨 일이야? 아까부터 아무 말도 없고?
어, 어, 그냥 재하 형이 누나라 그러길래.
어. 누나들 잘 지내시지?
어, 그렇지. 에이씨, 됐다, 가자. 이러다 놓치겠다.
음. 쟤도 누나가 있나 보구나. 일 번부터 그럼 한번 볼까? 이게 누나의 일기인 거지? 음. 대충 이어지는구만. 진우가 열쇠 갖고 있지? 음.
어? 왜?
저기 뭐가 있는데?
어디?
어, 아까까지 없던 거에 이 생겼네. 내일부터 출근이다. 이천십 년 삼월 십육일. 재하가 걱정이지만 어쩔 수 없다. 나라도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이건
일기장이네.
네. 이 언니가 사실상 가장이었나 보다.
이제야 일기가 무슨 내용인지를 알겠네. 음.
그치만
아, 됐다. 얘기는 나중에 하고. 다른 건 없지? 들어가 보자. 그래.
어, 저게 뭐야?